할렐루야, 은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4월 14일 목요일입니다. 사순절의 깊은 묵상으로 오늘도 복된 하루를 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묵상의 제목은 깨어 있을 수 없느냐입니다. 찬송가는 154장 생명의 주여 면류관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생명의 주여 면류관 받으시옵소서. 날 위해 쓰신 가시관 나 기억합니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누셨던 무덤 내게도 보이시옵소서. 잠드신 동안 천사가 굳게 지키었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마리아처럼 새벽에 주께로 갑니다. 빈 무덤 내게 보이사 날 가르치소서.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고난의 잔을 날 위해 다 마셨나이다. 나 항상 나의 십자가 감당케 하소서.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36절에서 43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 제자들에게 함께 깨어 기도할 것을 요청하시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개역 개정으로 봉독해 드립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아멘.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깨어서 간절히 기도해야 할 기도 제목은 무엇인가요? 깊은 묵상입니다. 죄된 세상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 고생하는 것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피하고 싶은 일일 것입니다. 예수님의 겟세마네에서의 기도는 당신께서 당하실 수난과 죽음을 이미 아시면서도 결국 하나님의 원대로 되기를 간구하는 중요한 기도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고 힘을 공급받으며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을 감당할 수 있도록 밤새 기도하셨는데 과연 기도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 있을까요? 기도하지 않아도 되는 믿음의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죄성은 주님의 길에 동참하지 않고 배반하고 싶은 데에 시험이 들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깨어 기도하지 못한 제자들의 모습은 우리의 모습과 같습니다. 왜 우리는 깨어 기도하지 못할까요? 피곤과 나태함이 기도 생활을 방해합니다. 기도하지 않아도 된다고 느끼는 교만과 기도해야 할 순간인지조차 알지 못하는 무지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와 함께 깨어 있을 수 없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면 위로부터 주시는 힘과 지혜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담대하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함께 깨어서 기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의를 우리의 자리에서 이루어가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기도 없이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도 깨달을 수도 실천할 수도 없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그런 우리가 나태함으로 깨어 기도하지 못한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난주간 동안에 더욱 기도하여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데에 힘쓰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